자, 일단 먼저 돼지 있고, 그다음에 유성 안 내리고 눈 번쩍 안 하고, 그다음에 풀카운트다. 나이스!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, 두 개 가자. 뽑기를 보고 싶으신가요, 연두나? 뽑기를 보고 싶어서 지금 다들 저기 지금 대기하고 계시는 겁니까, 여러분들? 참고로 100개가 10만원입니다. 다이아 구매를 보시면요, 100개가 10만원입니다. 근데 지금 94개인데 6개만 더 모으면 되거든요. 상품 수령 월정액 패키지 샀고요. 일단은 다이아 100개 됐네. 어차피 뽑기 한 번당 30회죠. 33회 뽑기죠. 3번이니까. 그러니까 얘거든요, 길썬더. 근데 얘가 SSR이 나와야 돼요. 분홍 색깔 머리. 얘만 나오면 완벽해요. 지금 저 완벽해요. 지금 하우저도 있고요. 자, 있을 거 다 있거든요. 반도 있고요. 다 있어요. 길썬더만 나오면 완벽합니다. 진짜 길썬더만 나오면 되거든요. 그게 안 나와요. 일단은 가볍게 1회 뽑기 한번 하겠습니다. 일단은 가볍게. 그래서 이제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애니메이션으로 당첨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, 여러분들. 화면 다시 띄워드릴게요. 화면 나왔었죠? 안 나왔냐? 자, 여기서 그러니까 간단하게 보면 마지막에 여기에서 당기세요를 했을 때 이걸 이기면, 이기면 SSR 확정이고, 무지개빛, 오! 무지개빛! 시 아니죠? 예, 정말 쓰레기죠? 네, 쓰레기죠? 네, 이러면 꽝입니다. 하여튼 이러면 꽝입니다. 네, 갑니다. 30회 간다! 아, 30개야 가자! 나는 흑우야! 이미 눌렀다. 네, 처음에 애니메이션 일단 호그 있는지 없는지.
투샤야 푸르나라님이 할 말 있대.
호그 없어, 없어. 그 다음에 눈 안 반짝여.
가자.
개망했다 이거. 아, 1단계 개망했다, 개망했다. 그 다음에 이거 들어올리기야? 들어올리기야? 아, 개망했다. 아, 그다음에 올라서 자, 이제 얘 에너지 발사하고, 그 다음에 나 받아치기 당기세요. 일단은 스킵도 노란색이고, 당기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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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기세요.
SSR 합쳐서 5개 이상 뜨면 100개.
안 떠 임마 이 새끼야. 안 주겠다는 거 아니에요? 여기서 무지개빛! 아, 꽝입니다. 아, 3만원 날렸고요. 네, 뽑기 보너스 날렸고요. 네, 다시 30회 뽑기 갑니다. 다시 처음에 호그 있어야 돼요. 처음에 호그 있어야 돼요. 아, 없고요. 괜찮아요. 눈 반짝, 눈 반짝 안 하고요. 오케이, 마시라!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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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오, 풀카운트! 나이스! 야, 칼 뭐야, 칼 뭐야, 나무까지야? 어, 자기 거 칼 나이스! 나이스! 땡기는 나이스! 야, 이제 이기면 돼, 이기면 돼, 이기면 돼, 이기면 돼. 확정은 아니에요. 확정은 아닌데, 이기면 돼. 땅기세 파란색? 이기면 돼요. 이기면 돼요. 와, 이겼다! 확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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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SS 몇 개, 몇 개? 두 개, 두 개, 두 개, 2개! 1개. 아, 1개. 아, 나쁘지 않아. 1개 나쁘지 않아. 누굴까? 제발, 제발 길썬더 나쁘지 않아. 제발, 제발 길썬더 제발. 일단 쓰레기, 일단 쓰레기. 아, 제발. 일단 한 개나 뜬 게 어디야? 한 개 뜨면 27% 확률 한 개 뜨거든요? 27% 확률? 높아요. 예, 높아요. 짜잔! 아, 노란 색깔 필요 없는 거. 길썬더. 아, 이거 SR 길썬더 말고 SSR 길썬더가 나와야 돼요. SSR 길썬더가 나와야 돼요. 무지갯빛짜리가 SSR입니다. 어! 길썬더! 길썬더! 아저씨 킹 새끼야! 사이타 천에. 야, 사이타 천에. 아씨, 진짜 제발 마지막이야. 제발. 제발 마지막, 제발 진짜 제발 마지막이요. 제발. 저 믿어요. 제발요. 제발 길썬더 나오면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진짜 나왔으면 좋겠어요. 일단 호구 없고요. 그 다음에 눈 안 반짝이고요.
투샤야 푸르나라님이 할 말 있대.
아, 일단 게
SSR 2개 나오면 300개 감.
일단 풀 카운터. 아, 확률 적어. 2개 나올 확률. 일단 풀 카운터 했고. 오, 그 다음에 칼! 오, 좋은데? 이러면 가능성 있는데, 킹능성. 이러면 가능성은 있어요. 당기세요. 파란색인가요? 자, 핫! 당기세요. 파란색. 자, 보겠습니다. 일단 이기면 확정인데. 아, 일단 이래도 나올 수 있어. 나올 수도 있어. 나올 수 있어. 아씨. 길썬더, 길썬더 SR만 엄청 많아. 아, 80%. 아. 덱 좀 보여줘봐. 예, 끝났네. 아, 덱 좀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예, 덱 한번. 메인 퀘스트 미는 것보다 마을 퀘스트 미는 걸 좋아해서 마을 퀘스트 지금 하나씩 다 밀고 있거든요. 아, 길썬더 뽑고 싶다. 너무 뽑고 싶다. 진짜 너무 뽑고 싶다. 아까 1000개 받아서 10만 더 충전하신다면서요? SR, SSR로 올릴 수 있죠. 근데 아, 다르죠. 스킬도 다르고. 10만원 더? 아, 근데 아, 이건 현질 많이 안 할 거란 말이야. 내가 몬슈리에는 진짜 존나 현질했었어요. 몬슈리는. 몬스터 슈퍼리그. 남은 거 다 줘보세요, 형님들. 지금 가지고 계신 거 다 줘보세요. 그거 모아서 뽑기하게. 아, 누구 미션 걸 사람. 미션 걸면 잘 될 수도 있어. 아, 누구 미션 걸 사람. 뭐 SSR 뽑으면, SSR 뽑으면 확률이 27%예요. 진짜 개적어요, 진짜로. 이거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볼 때 27%인데 느낌은 27%가 아니에요. 존나 안 떠요. 그냥 진짜 존나 안 떠요. 그러니까 뜰 확률이 3%거든요. 길썬더 뽑으면 길썬더 포기하고 다른 거 쓰지? 아, 그치, 다른 거 쓰고 있었지. 근데 방송 자꾸 사람들이 자꾸 이렇게 막 하잖아.
모든 가챠 게임은 패키지가 더 싸.
길썬더 100개 모든 가챠 게임은 패키지가 더 싸. 근데 패키지 사지 말라면서, 패키지 사지 말라면서 님들이. 자, 7개 대죄 그랜드 크로스. 짠짠 짠짠짠. 준비됐어? 준비됐어?
그러니까 위에는 분홍 색깔 머리나 이 친구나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처음에 돼지 있냐 없냐. 자, 일단은 이게 볼만한 게 저도 잘 몰라서 그런데 처음에 돼지 있냐 없냐, 그 다음에 눈 번쩍 유무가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맛이나 유무가 중요하고, 그 다음에 무기 칼이냐 나뭇가지냐, 손 쳐내기, 그 다음에 들어 올리기, 짐. 나뭇가지가 SSR 확정? 개소리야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마지막 공격 이김 비김 짐. 유성우도 있어. 아, 유성우도 있어요? 일단은 유성우도 있고. 나 나뭇가지만 나오던데? 그거는 운이야. 운이에요. 확정은 아니고 운이에요. 그러니까 돼지 있냐 없냐, 유성우 내리냐 안 내리냐, 눈 번쩍 유무, 마시나 유무, 나뭇가지에서 뜨긴 한다고. 아니 뜨긴 해요. 여기서 다 고른 거 나와도 떠요. 근데 확률이 높아진다고요. 슈발. 자, 갑니다 여러분들. 자, 길선도랑 슬레이더 나와야 됩니다. 투샤 고맙다. 방금 길선도 내가 먹었다. 아, 그럼 지금이야! 그럼 지금이야! 지금이야! 이거 뜰 때 한 번에 다 뜨더라. 지금이야! 자, 일단 돼지 있냐 없냐. 자, 먼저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보겠습니다. 돼지 있냐 없냐. 자, 봅시다. 자, 일단 먼저 돼지 있고, 그다음에 유성 안 내리고 눈 번쩍 안 하고, 그다음에 아, 개망. 그다음에 칼도 반칼 튕겨내기, 들어올리기. 아, 좋습니다. 자, 그다음에 마지막 공격. 이기면 확정이고요. 비기거나 지면 확률이에요. 이기면 확정이고. 오! 야! 당기세요! 당기세요! 무지개! 당기세요! 무지개로 이긴다! <laughs> 당기세요! 무지개! 아우, 지네? 아, 지네? 아, 졌네? 아, 지네? 아, 졌는데요? 아, 졌는데? 아, 저 당기세요. 색깔도 중요하거든. 이거 스킬 색깔도 중요하고 하는데. 아, 졌네. 다음 뽑기 시 SSR 확정? 다음 뽑기 시 SSR 다 확정? 두 마리 나온다. 두 마리 나온다. 두 마리 나온다. 간다. 두 마리 나온다. 갑니다. 바로 갑니다, 여러분들. 두 마리 나온다. 갑니다. 상관은 있고 확정은 마지막 이기면 확정인 거고 나머지는 상관만 있어요. 자, 돼지 있고 유성 있고 눈 반짝 안. 오, 나이스! 마시나! 일단 마시나! 일단 마시나! 풀카운터! 풀카운터! 아, 들어올리기. 일단 들어올리기. 아, 일단 들어올리기. 그 다음에 일단 스킵 색깔은 노란색이고, 일단 당기세요. 파란색? 파란색? 아, 노란색. 아, 아니면 비길 것 같은데. 오, 이겼다! 확정이야! 확정이니까. 아, 맞다. 확정이니까. 아, 생각해보니까 확정이네. 한 개 나오겠다. 한 개. 한 개.
아, 한 개 나온다. 아, 한 개 나왔어요. 제발 길썬더 슬레이어, 제발. 길썬더 슬레이어, 제발. 엘리자베스. 아니야, 연속 두 개 뜰 수도 있단 말이야. 세 개 뜰 수도 있어요. 한 번에 네 개 뜰 수도 있어요. 아, 자, 고르기오스 제발 길썬더 뽑으면 끝나도 돼. 제발요. 킬라, 길썬더, 길썬더. 일단 이건 쓰레기. 길썬더. 제발. 아, 설마 길썬더 나오겠어? 아, 길썬더만 안 나오면 돼. 길썬. 에, 설마 길썬더 나오겠어요? 아, 안 나옵니다. 아, 설마 여기서 확률이? 확률이요? 설마? 설마 길썬더? 설마? 설마 길썬더? 설마? 아, 설마 길썬더? 아, 멜리오다스 씨! 아, 멜리오다스. 아, 일단 없었어요. 저는 근데 단장 멜리오다스. 일단 있네요. 예. 얘 걸 리세마라 계정 한 30개는 날렸을걸요? 아. 제발, 제발, 제발. 만약에 이거 진짜 3번 했는데 안 나오면 진짜 바로 롤 방송에서 플랫 찍어서 10,000개 받아야 돼. 진짜로 미션 방송 바로 가야 돼. 진짜 오늘부터 롤 해야. 아, 일단 돼지 있고, 돼지 있고, 유성 없고 개망. 마시나! 풀 카운터! 풀 카운터! 아우, 젠장아. 아. 일단 스킬 색깔 노란색. 아, 발사하고요. 자, 당기세요 파란색. 아, 당기세요 파란색. 아, 파란색. 일단 파란색 좋아요. 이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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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기나. 아씨, 아, 3만원 날렸다. 아, 3만원 날렸다. 아, 안 나왔다. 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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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두 번 더 남았어요. 괜찮아요. 근데 약간 여태까지 나왔을 때 다 돼지 있을 때, 호그 있을 때 많이 나왔어요. 없어요. 개망. 유성. 마시나. 개꿀. 풀카운트다. 나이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두 개 가자. 두 개 가자. 두 개 가자. 두 개 가자. 오, 호그 없는데 이거 징크스 깨지나? 샷 발사? 일단 스킬 노란색. 당기세요. 물에 당기세요. 무지개. 아, 파란색 좋아요. 파란 좋아요. 핫! 핫! 이겼다! 이겼다! SSR! Nice! 오케이. 아까 200개, 200개, 아까 200개 미션. 200개, 아, 200개 쏜다 했어요. 한 개. 제발 길썬더. 일단 200개. 일단 200개 빨리 주세요. 짠! 아, 마스마르. 마르마스. 마르마스 연속 두 마리. 뭐지, 렉인가? 두레피스.
케인. 아, 일단 하나 떴어요. 휴고. 휴고. 아, 나 원래 뽑기운 좋은데? 아니, 길선드랑 슬레이드 나오면 다이앤. 아, 그래? 아, 자, 여러분들 길선드 나왔어요? 나왔어요? 나왔겠죠? 아씨, 제리코 나왔어. 씨. 아. 길선드 빼고 나머지 다 나왔었어요. 다. 싹 다. 싹 다. 제가 이틀 동안 했거든요. 이틀 동안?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하여튼 마지막입니다. 제발요, 진짜로. 가자! 가자! 일단 돼지. 일단 호그, 이 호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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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오, 스킨 빨간색! 유성! 나이스! 아, 일단 칼은 좋아요. 칼은 좋아요. 칼은 좋아요. 근데 이 모습만 풀카운터. 졌다. 아, 씨. 아, 느낌이 안 좋아. 아, 느낌이 안 좋아. 처음부터 개발렸는데. 당기세요, 파란색. 아, 여기서 이기나요? 아, 비겼네요. 예, 무지갯빛인가요? 무지갯빛인가요? 아, 졌죠. 예. 아, 킹 받네. 슈발. 너무 열이 너무 받아. 오늘 결국 득한 게 아저씨 킹. 짠, 짜잔. 10만원 더 지르면 할 수 있잖음. 그쵸? 돈으로 마을 기부해서 5단계 만들면 30개 줌. 맞죠? 투샤 나랑 롤이나 하자. 아, 롤이나 할래요. 슈발. 만개 미션. 만개 미션 롤 하겠습니다.